아우, 죄송해요, 죄송해요. 좋았는데.
됐어, 됐어, 됐어.
아니, 아니, 아니.
아, 미안.
아, 연타 좋아.
자, 둘, 셋.
까비, 까비, 까비.
화이팅!
어? 잠깐만.
죄송해요. 나이스. 자, 둘, 셋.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내가 못 받는 거야, 내가 못 받는 거야.
4번.
까비.
화이팅!
아, 받는 줄 알았어.
와우, 나이스.
아, 서브다. 아.
오, 또, 또.
여유, 여유.
나이스!
나이스 토스!
이렇게.
와, 많이 뻔했어, 많이 뻔했어. 안 맞았어, 안 맞았어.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 좋았는데. 죄송, 죄송. 고민이었어, 고민.
좋아.
몸으로
몸으로 쳐야 돼, 몸으로.
진짜 멀어요.
다리로 치는 게 아니라 몸으로 쳐야 돼.
왔다, 차!
1번.
아니, 이게.
아, 나 넘어가는 줄 알았는데 안 들어오고 내 쪽으로 들어왔어. 아, 씨.
빠졌다가 몸으로 밀어야 돼.
아, 나 넘어가는 줄 알았어.
아야!
아까 대점 차였구나.
허리 숙인 상태에서. 이렇게 나가면.
없다. 아이고.
에이, 나이스.
까비.
죄송, 죄송.
아, 뭐냐, 씨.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차야지.
Nice, nice, nice.
이렇게 나가면 뭐. 여기서 이렇게 나가야 돼.
Nice, nice.
아, 미안.
아, 미안, 내가
여기서
믿었어. 아니야, 아니야. 아, 나 준비를 못했다. 야.
내 탓, 내 탓. 준비할 수가 없어.
어, 너무 예상 밖이었어. 야, 너무 예상 밖이었어.
에이.
미안.
안 보여, 안 보여.
나이스다. 아, 나이스.
자, 화이팅 화이팅.
아, 봐주시네. 봐주셔.
그구나.
어이.
이상 없어, 이상 없어, 이상 없어. 자. 나이스 킥.
있다.
넘어갔다, 넘어갔다.
아우,
됐어, 됐어, 됐어.
아, 나이스 킥.
까비, 까비, 까비.
한 번.
한 번.
자, 화이팅.
그런 그 느낌에.
오, 나이스. 아, 나이스.
백스피.
탁 밀리는 게 있어야 돼.
없다.
와, 나이스.
여기서 아니 뒤꿈치로 해서 여기서
나이스.
여기서 봐봐, 여기서
안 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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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보여.
오, 나이스.
안 보여.
그런 느낌으로.
먹었다.
나이스, 나이스.
네.
아, 죄송. 네, 갔어야 되는데.
한 번.
죄송, 죄송.
부회장님, 일로 와봐.
네. 화이팅.
아니 그냥 놔둬. 여기서 이제는
아,
이렇게 밀었다가 옆으로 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나, 둘, 셋.
3번입니다.
한 번.
옆에서 여기서 차는데
화이팅.
옆 이렇게 하면서
길게.
아, 좋아요.
이쪽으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나이스.
멀어요, 멀어.
그러면은
아, 머리도 좋아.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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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나이스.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서 똑같이 차는데 이렇게 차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차라.
나이스.
이렇게. 그러면은 거리가 짧아져.
나이스. 없다. 바로.
야, 뭐야?
들어오면 돼.
야, 뭐야 이거? 씨.
아. 까비, 까비, 까비.
쉽게 차는 거야, 쉽게 차는 거야.
주고받아 서로.
옆으로 차는 거라고.
어, 뭐야?
불을 차봐, 이렇게 대봐요. 차면서 아니 이렇게 차면서 이렇게 미는 게 아니라 불을 이렇게 차봐요.
죄송해요, 죄송해요.
아니
고민했어, 고민.
여기서
너 일단 넘어가라. 씨.
여기서 차면서 이렇게 차는 거야, 불을 이렇게 어긋나게 차라고.
이거 보여줘.
여기서 이렇게 찰 때부터 이렇게 돌리는 거야.
오,
볼을 여기다 두고 발은.
옆으로 긁는다. 아니,
어?
아니, 볼을 찰 때부터 여기서 이렇게 나가는 게
오, nice nice.
자, 둘, 셋.
아니라 볼을 여기서 옆으로 차는 거예요.
아니, 아직 남았잖아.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돌리라고. 옆으로. 더 옆으로. 아니, 여기서
오케이.
잘 봐요. 이렇게 미는 게 아니라 이렇게 차는 거예요.
안 나와.
이렇게.
에이.
너무
이렇게 차고,
이거 내가 받을 수 있는데 이거.
나이스, 나이스.
차봐, 옆으로 차봐. 아니야.
아, 까비, 한번 남았어, 한 번 남았어, 한 번 남았어.
아니, 여기서부터 차는데
공격으로? 아, 공격.
1번.
여기서부터 이렇게 돌리는 거예요. 돌려서 차는 거예요.
헤이.
그걸 차면은 볼이 회전이 들어가고 더 짧게 들어가요.
회전이 들어가니까.
오, 나이스 듀스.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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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듀스 없이 그냥이죠.
여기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바닥에서 먼저 연습하는 거예요. 바닥에서.
오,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아, 몰라, 이거 몰라, 뭐야, 몰라, 몰라.
아! 죄송해요, 죄송해요.
똑같이 차는데 옆으로 차는 거예요.
아이고, 욕심, 욕심.
지금 차는 거랑 똑같이 차요. 근데 옆으로 비끼어 차는 거예요.
욕심, 욕심.
야, 초구를 잘못 받으면
지금 차는 대로 한번 차봐요. 그러고 나서 옆으로 비껴봐요.
아, 예, 아.
원래대로 하는 대로. 그거를 비껴 차라고, 비껴 차라고.
아, 광원이 떴다.
빨리 와.
들어들 가세요.
옆으로 비껴 차는 거를.
안축 해서 필요 아니야.
쟤는 나랑 맨날 하네. 너 아까도 이겼냐?
갈등
아니요, 졌어요.
졌어?
갈등은 주로 리시브 됐을 때
무수히 볼 거야?
네.
다이렉트 그런 거
받을 수 있어, 광원이 볼?
높게.
바운드 된 거
진짜?
네.
그냥 대충 던져. 칠 필요 생각하지 말고 그냥 던진다고 생각해.
광원 씨 볼은 공격은 정직하거든요. 연타가 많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연습을 해야 돼.
그리고 리시브 받을 때 앞으로 가.
이렇게 주는 연습, A 주는 연습.
직상으로 하지 말고 약간 던지듯이.
그 연습만 계속해도 될까 말까.